안녕하십니까. 생각 and 생각 대표 김지영입니다. 오늘은 국어, 문학, 비문학 나누어지죠. 문학 중에 여러 갈래 중에 영화 있죠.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예전에 했던 개념 다시 한번 볼까요? 문학은 뭐였어요? 가치 있는 내용을 언어로서 형성한 언어예술입니다. 유기적으로. 그 갈래는, 분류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서정, 정서를 담은 거 시였고, 서사, 이야기를 담은 소설 같은 거, 희곡 같은 거, 시나리오 같은 극, 그 다음에 수필 같은 교술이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극이죠, 극. 말 자체에 답이 있습니다. 극은 특징이 있습니다. 서술자의 개입이 없이 등장하는 인물들의 대화와 행동, 액션 위주로 이야기를 서술합니다. 대표 주제가 뭐예요? 우리 연극 보잖아요. 영화 보잖아요. 그래서 뭐냐고? 희곡과 시나리오. 영화는 시나리오, 연극은 희곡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얘들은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 사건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극에서는 현재형을 주로 씁니다. 왜냐? 관객들이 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 현장에서 보고 연극 같은 경우에 영화도 영화관에서 직접 보죠. 현재형을 사용하면서 더 직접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심어줍니다. 또 인물들의 말과 행동이니까 대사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렇죠? 멋진 배우들이 쓰는 멋진 대사들. 거기에는 각 인물들의 성격이나 큰 줄거리, 그 안에서의 갈등, 주제, 이것을 담고 있습니다. 희곡을, 시나리오를 쓰는 작가님들도 교묘한 장치로 아니면 매력적인 장치로 그 대본들을 씁니다. 아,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특징은 실제로 연극은 공연을 함으로써, 영화는 상영을 함으로써 완성이 됩니다. 상영과 상연, 연극은 상연이고 영화는 상영입니다. 자, 희곡과 시나리오를 간단히 비교해 볼까요? 연극은 상연이죠. 또는 영화는 상영을 위한, 둘 다 종합예술의 대본입니다. 대본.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 시간, 공간, 등장인물의 수가 서로 차이가 납니다. 절대 숫자가 아니라 제약 여부입니다. 무슨 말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희곡과 시나리오를 표로 비교해봤습니다. 희곡의 개념은 공연을 목적으로 하는 상연이라고 했죠. 공연을 목적으로 하는 연극의 대본입니다. 그리고 그 특징은 무대 상연을 전제로 합니다. 보는 눈앞에서 실제 연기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들은 서술, 묘사, 서정이나 서사, 시, 소설 등에서는 서술이나 묘사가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대사와 행동을 통해서 주제를 표현하는 겁니다. 모든 사건을 관객 눈앞에서 실제 일어나잖아요. 그 실제 현장이다 보니까 현재화해서 표현을 합니다. 자, 시나리오로 넘어가 볼까요? 시나리오는 영화의 대본입니다. 영화를 만들기 위하여 쓴 각본입니다. 희곡과의 다른 특성은 영화 상영을 전제로 합니다. 마찬가지로 공통점입니다. 인물들의 대사와 행동을 통해서 사건을 설명하고 주제를 전달합니다. 차이점은 뭐죠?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연극이 크겠어요? 영화가 크겠어요? 연극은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막 진행해야 되잖아요. 시간도 제약이 많고 시공간을 떠나올 수 없다고요. 공간도 여기 갔다 할 수 없다고요. 잠시 쉬는 타임 가지고 무대 장치 바꿔서 여기는 시공간이 달라졌습니다. 그러기에 또 한참 브레이크 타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영화는 근데 어떻게 해요? 컷, 컷, 컷 잘라서 갑자기 미래로 갔다가 현실로 왔다가 과거로 왔다가 우주로 갔다가 다 합니다. 인물의 수는요. 돈에 관련된 문제가 하지만 영화는 엑스트라 무지하게 써서 한없이 갈 수 있습니다. 요즘 시대는 더 좋아졌어요. 컴퓨터 그래픽 써서 복사해서 쓰면 됩니다. 수천, 수백만, 수억을 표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연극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있듯이 인물의 등장인물의 수도 한계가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거죠. 자, 구성요소를 한번 봅시다. 희곡은, 연극의 대본은 막전, 막이 올라가기 전에 막간, 막과 막 사이에 인물, 배경, 무대 장치 등을 설명하는 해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지시문이 있습니다. 이것은 대본 안에 그렇게 했잖아요. 시나리오 희곡을 쓴 작가가 actor, 연극 배우들에게 배경이나 동작을 지시하곤 합니다. 감독들에게. 그래서 무대 지시문이 있고 행동 지시문이 있겠죠. 그다음에 대사입니다. 본인이 등장하니까 대화는 서로 주고받는 게 대화입니다. 독백은 나 혼자, 저처럼 혼자 떠드는 게 독백입니다. 신기한 용어가 나와요. 방백입니다. 연극이니까 가능합니다. 방백은 뭐냐면 등장인물이 몇 사람 있어요. 근데 제가 떠들어요. 근데 얘들은 못 듣는 거야. 얘들은 못 듣는 거를 가장한 내 혼잣말은 혼잣말을 끝날 수 없는 이유가 관객들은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 단어를, 용어를 방백이라고 칭합니다. 자, 시나리오. 영화의 각본의 시나리오의 구성 요소는 어떻게 될까요? 장면을 표시해줘야 돼요. 한 컷 한 컷, scene number, scene number 하는 게 컷 자르고 가시죠 하고 오케이 나오는 게 그렇습니다. 자, 장면 표시는 사건의 배경이 되는 장면을 설정하여 기호로 나타냅니다. 마찬가지로 대사는 인물의 혼잣말, 독백이죠. 인물끼리 대화하기도 합니다. 지시문도 있습니다. 영화는 좀 더 다양합니다. 조명, 음향 요소, 촬영 방식, 뭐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했고, 뭐 빛을 들어갔다 나갔다, 뭐 다양한 영화의 기술들입니다. 촬영 기법들이 있고 촬영 감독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인물의 표정이나 동작들도 지시합니다. 자, 해석은 등장인물, 장소, 시간, 배경 등에 대해서 영화적 장치로서 또는 인물의 심리를 설명하여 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론만 배웠더니 별로 재미없어요. 대충 다 아는 내용이죠. 연극 누구나 한 번씩 봤었고, 영화 너무나도 자주, 자주 보러 가잖아요. 여기서 오늘 뭐라 그랬죠? 시나리오, 희곡과 시나리오 중에서 문학 중에서 갈래중에서 그 중에서도 시나리오를 특정한 데 있으니 지학사 교과서에 나오는 영화 시나리오를 잠깐 리뷰하고 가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노희경 작가를 아십니까? 우리나라 드라마계의 엄청난 거두입니다. 잘 나가는 작가입니다. 그분이 드라마로 방영한 슬픈 드라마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입니다. 드라마의 대본도 극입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말하고자 했던 거는 시나리오라고 그랬죠? 영화라고 해요. 어떻게 했어요? 드라마에 방영한 원작을 영화를 위해서 각색한 것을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갈래는 종류는 분류는 시나리오고 배경은 현대예요. 우리나라의 현대 우리 사회고 주요한 제재는 슬픈 이야기입니다. 인이라는 주인공이 시어머니 치매에 걸렸어요. 남편은 의사긴 한데 무뚝뚝해. 아들과 딸 하나씩 있는데 지 살기 바빠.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 다 컸으니까. 이 뒤치다꺼리 살림만 살아온 주인공 인이가 자궁암 말기 진단을 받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술은 실패합니다. 세상과 이별합니다. 제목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이죠. 많은 사람들이 울었고 저 또한 울었습니다. 인이는 어땠겠어요? 죽음은 두려운데 엄마의 본능, 아내의 본능 때문에 자신 말고 남겨질 가족들을 걱정해서 자신이 죽는다는 사실을 숨깁니다. 무뚝뚝한 남편은 얼마 후회되겠어요? 나만 살았던 자식들은 가슴 아프겠죠. 각자의 방식으로 이별을 준비하고 인이의 소망이 전원주택이었어요. 거기서 행복하게 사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 남편 정철과 둘이서만 시간을 보내다 조용하게 세상과 이별합니다. 주제는 말기암에 걸려 죽음을 앞둔 인이의 삶. 특징은 아까 정문의 그 시나리오의 특징이었죠. 설명이나 묘사가 아니고 행동과 대사가 중심이고 가족의 죽음을 바라보는 등장인물의 심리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현대사회에서 의미를 던지나? 왜 노희경 작가가 대작가라는 호칭을 얻느냐? 우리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잖아요. 각자 삶이 바쁘고 예전처럼 대가족이 아니고 파편화된 가족이고, 파편화됐다는 의미는 조각조각 났다는 의미인데, 엄마는 엄마대로, 아빠는 아빠대로, 딸은 딸대로, 아들은 아들대로 가족이 파편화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치유하고 극복합니다. 어머니의 죽음, 세상과의 이별을 통해서. 이것이 더 설득력이 갖는 이유는 노희경 작가가 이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떠나보내는 가족의 슬픔입니다. 간략하게 시나리오의 맛만 보신 거고 영화를 꼭 보시길 원하고 요즘은 시나리오 원본, 대본, 원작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찾으셔도 나옵니다. 반드시 극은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국어, 문학 특히 독서량이 생명이듯이 얘 글로도 읽어보고 실제 화면을 보고 이 작가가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장치들로 우리에게 전달했는지 이걸 보면 대단히 환상적인 장면도 나옵니다. 그것은 물음표의 영역으로 남겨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몽타주 기법이라고 평생에 소망있는 전원주택에 대한 몽타주 기법이 있고 인의의 죽음을 암시하는 환상적인 장면 처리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작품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